안녕 뷰어들. 오늘은 북극과 남극에서만 나타나는 이상한 자연현상 얘기해줄게. 혹시 지구 끝에서도 신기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 알고 있었어? 첫 번째, 폴라 나이트. 북극이나 남극에서는 겨울 동안 해가 아예 안 뜨는 날이 있어. 즉 몇 주에서 몇 달 동안 완전한 밤. 상상만 해도 춥고 으슬으슬하지. 두 번째, 폴라 데이. 반대로 여름에는 해가 이십사 시간 떠 있어. 밤에도 해가 떠 있으니 잠잘 시간 찾는 게 진짜 어려워. 세 번째, 오로라. 북극의 오로라, 남극의 오로라는 태양에서 날아온 입자가 대기와 만나 빚어내는 빛쇼야. 초록, 빨강, 보라색으로 춤추듯 하늘을 물들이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영화 속 한 장면 같아. 마지막으로 빙하 이동 소리. 거대한 빙하가 천천히 움직이면서 삐걱, 쩌걱 소리를 내는데 현장에 있으면 무슨 외계 신호 듣는 느낌도 들어. 북극과 남극은 지구가 만든 최고의 자연 실험실이자 우리가 평생 한 번쯤은 꼭 경험해보고 싶은 신비한 공간이야. 우리 모두 지구의 신비 조금 더 관심 가져보자.